반죽의 새 역사를 써온 엘프의 새로운 모델 엘프 구공구 책갈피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곡의 원하는 위치를 저장해두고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. 악보를 켠 상태에서 키보드에 책갈피 키를 클릭하면 모니터에 책갈피 창이 뜹니다. 곡을 재생시킨 후 저장하고 싶은 위치의 첫 부분에서 책갈피 키를 한 번 클릭합니다. 책갈피 창의 목록이 저장됩니다. 한 곡에서 여러 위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책갈피 창을 닫으면 악보 오른쪽에 저장된 책갈피가 표시됩니다. 원하는 책갈피를 터치하면 그 책갈피로 이동하여 재생됩니다. 저장해 놓은 위치는 악보를 껐다가 다시 켜도 그대로 유지됩니다. 목록편집을 통해 저장했던 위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.